조용히 4년 사귄 KBS 아나운서 기상캐스터 사내 커플, 드디어 결혼 성공. KBS 사내 커플이 결혼에 성공했다. 화촉을 밝히는 주인공은 조항리 KBS 아나운서와 배혜지 KBS 기상캐스터다. YTN 스타는 KBS 조항리 아나운서와 배혜지 기상캐스터 결혼 소식을 13일 단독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조항리 아나운서와 배혜지 기상캐스터는 다음 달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결혼식 사회는 KBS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조우종이 맡는 것으로 알려졌다. 두 사람 결혼과 관련해 매체는 조항리 아나운서와 배혜지 기상캐스터는 회사 선후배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했다. 서로를 배려하며 지난 4년간 조용한 교제를 이어왔으며 다음 달 드디어 오랜 열애의 결실을 맺게 됐다라고 전했다. 조항리 아나운서는 YTN 스타에 배혜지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봄날이 햇살 같은 사람이다. 설레는 마음이다. 새 출발에 격려 보내주신다. 면 큰 기쁨이 될 것이라며 결혼 소감을 밝혔다. 스포티비뉴스도 이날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을 전했다. 매체는 조항리와 배혜지는 11월 11일 서울의 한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된다라고 보도했다. 그러면서 두 사람은 KBS 사내 커플로 약 4년의 열애 끝에 서로를 향한 강한 믿음과 사랑을 알리고 축하와 축복 속에 11월이 신랑 신부가 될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후문이라고 로 결혼을 결정했다. 최근 주위에 결혼 소식을 덧붙였다.